짠! 오늘의 첫 끼. 사과 1개랑 계란 2개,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에 호두 으깨서 넣었어요. 영상 편집을 하다가 너무 처지고 그래서 산책을 다녀오려고요. 오늘 눈이 왔다고 해서 롱패딩 입고 갈 거예요. 안에는 잠옷. 추운데 공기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오늘의 저녁 닭가슴살이랑 채소랑 요 방울토마토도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돌렸어요. 간헐적 단식을 하니까 이게 스킨이 얇아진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더 선명해지고 있어요. 짠, 오늘의 아침. 사과 1개랑 삶은 계란 2개, 그리고 요거트에 호두. 지금 일 끝나고 이마트 들렸다가 걸어서 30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얼른 가서 밥 먹고. 네, 아까 점심을 못 먹어서 짠, 오늘의 저녁. 짠, 노른자 대신 방울토마토. 짠, 태닝하고 집에 왔는데 제가 요가복 세일을 해서 시켰거든요. 레깅스 이제 7부만 입어서 7부로 다 시키고, 요거는 바디프로필 할 때 입을까 고민 중이에요. 되게 짧은 레깅스. 요거는 운동할 때 입을 거, 긴 거. 이것도 1+1, 1+1, 1+1. 이건 그냥 하나씩 세일해서. 완전 편해. 처음 사봤거든요, 이거? 이거 위에 거는 이거 등 라인이 예뻐서 샀어요. 얇은데 되게 잘 라인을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제가 여기 것만 입어요. 오, 예쁘다. 제가 컨셉이나 의상, 몸 상태가 어떤지랑 태닝 여부를 보내야 돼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정리하고 내일 오전에 바로 보내려고 해요. 근데 의상이 조금 걱정이긴 한데 내일 의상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겠어요. 아마 스포츠 브라탑을 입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이너웨어로 입고. 이제 디데이 3일이니까 러닝으로 땀을 좀 많이 빼야 될 것 같아서 1시간 뛰고 오겠습니다. 감이 다 얼었는데 지금 몸에 땀 장난 아니에요.
런닝 1시간 하고 왔어요, 지금. 얼굴 땀이 이게 수증기랑 땀이 섞인 것 같아요. 저 땀도 엄청, 와, 엄청 흘러요. 이제 씻고 첫 끼를 먹을 거예요. 들어간다. 내가 만든 요거트. 완전 꾸덕꾸덕. 짠, 저의 저녁이에요. 닭가슴살 167g이었어요. 지금 일어나자마자 바로 태닝하러 가야 돼요. <laughs> 모자를 쓰고 가야겠어요. 어제 스쿼트 300개 하고 잤더니 지금 다리가 알배겼어요. 얼마나 운동을 대충 했길래. 어제 눈이 왔어요. 저의 첫 끼예요. 지금 2시 15분이에요. 진짜 너무 배고파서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았어요. 오는데. 아, 얼른 먹겠습니다. 오, 요거 쿠페 마켓에 티라미수 속 찹쌀떡. 이것도 먹을 거예요. 아, 큰일 났다 진짜. 뭐야? 완전 맛있어. 와, 미쳤다. 저 이거 마켓컬리에서 산 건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어제 사실 하나 먹었어요. 간식을 먹었는데 아직 <laughs> 복근은 사라지지 않았어요. 물론 이게 바로 먹는다고 다 살로 가는 게 아니어서 먹고 난 다음에 열량을 어떻게, 이 에너지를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해서 사실 그 과자 하나랑
오레오 그 롤 그거랑 그 티라미수 속 찹쌀떡 먹고 그리고 또 딸기 속 찹쌀떡 먹고 녹차 속 찹쌀떡 다 먹었어요. <laughs>
그럼 저는 이제 산책을 다녀올 거예요. 1시간 동안 그냥 걸으려고요. 비타민 D 합성도 하고 집에만 있으면 또 그러니까. <laughs> 나무가 이제 다 졌어. 엊그제가 여름 같았는데 벌써 겨울이라니. 나와서 걸으니까 위장이 움직이는 느낌이에요. 소화가 되는 느낌. 간식을 그렇게 먹었으니까.
아니, 이 공기 왜 가? 가자. 빨리 가자. 언니가 이쁘나 봐요.
<laughs> 가야. 안녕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끝나면은 요거 옛날 과자 다 살 거예요. 특히 이거 김 과자 먹고 싶어. 아, 요즘 옛날 과자 너무 당겨. 오란다랑 요거 소라 과자도 맛있는데. 더위사냥 레모네이드. 나중에 여기서도 사 먹어야겠다. 오, 치즈버거. 우와. 맛있겠다. 시장 구경 왔어요. 사 먹지는 못하지만. 신기한 거 발견. 노브랜드 버거가 있나 봐요. 완전 쩌네. 나중에 와서 먹어야지. 지금 1시간 반째 걷고 있는데, 근데 쭉 걷다가 번화가 쪽에 갔는데 임대문이 막 이런 가게들이 엄청 많았어요. 그래서 진짜 코로나가 지금 계속 1000명대 나오고 있는데 다들 힘드실 것 같아요. 얼른 끝났으면 좋겠는데 참 마음이 착잡했어요.
이제 산책을 다녀와서 운동을 할 거예요. 등이랑 어깨랑 힙 위주로 하고 복근이랑 유산소. 유산소는 그냥 버피 테스트나 이런 걸로 할 거예요. 집안일 이것저것 하다가 다리랑 겨드랑이 <laughs> 혼자 하고 내일은 브라질리언 샵 가서 하는 거라서 그렇게 합니다. 드디어 디데이 1일입니다. <laughs> 내일 오후 3시 촬영이라서 오늘 저녁 6시부터 내일 촬영할 때까지 물을 마시면 안 돼요. <laughs> 지금 2시 반인데 왁싱하러 가면 이제 물을 못 마셔요. 내일까지. 오늘 머리를 좀 자르고 염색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 그리고 이제 오후에 왁싱을 하러 갈 거예요. <laughs> 이제 왁싱하고 미용실 가서 머리 조금 다듬을 거예요. 어떡해, 너무 긴장돼. 지금 엘리베이터 탔어요. 이제 내리면은 드디어 왁싱 샵에 도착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끝나고 재생 관리 받고 있어요. 얘를 꼭 껴안고 있었어요. 진짜 아팠어요. 근데 제가 되게 잘 참았대요. 피부도 강하고 털도 너무 강해서 <laughs> 좀 힘들었는데 피부가 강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아픈 데는 엄청 아픈데 그 외에는 괜찮아서. 눈이 빨개졌어. 눈물이 나와가지고. 고마워. <laughs> 덥다. 아니 이게 식은땀이 엄청나요. 그래도 수고했다. 저 5회권 끊어가지고 이거 받았어요. 이제 왁싱까지 끝나고 이제 머리를 자를 거예요. 이거 머리 제가 잘랐거든요. 조금 지저분한데 미용실 갑니다. 아, 안 심해요?
그 정도로 심한 건 아닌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 완전 잘 나왔어. 저녁 8시 반인데 낮에 계란 흰자 하나 먹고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. 단호박 100g이랑 닭가슴살 65g 먹을 거예요. 그리고 내일 먹을 거. 빨리 먹고 싶다. 마지막 저녁. 이걸 물 없이 먹어야 돼요. 이제 씻고 오니까 2시가 거의 다 됐어요. 배가 너무 고프고 물이 너무 <laughs> 먹고 싶어요. 제가 물 진짜 안 먹는 사람인데 이제 목이 너무 말라요. 제가 아는 쌤이 바디프로필 끝나자마자 편의점 가서 콜라 계산도 안 하고 그냥 원샷하고 <laughs> 그리고 나서 계산을 했대요. 그래서 그 심정을 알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이제 자러 갑니다.